저는 그때 그 새벽에 제 인생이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장림강 국경 연대장. 그게 제 직함이었습니다. 군복 입고 20년 충성 맹세하고 살아온 세월이었죠. 하지만 그날 새벽 보안총국 차가 제 집 앞에 섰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켜온 게 뭔지, 내가 믿어온 게 뭔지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걸요. 아내를 태워가던 그 차의 검은 창문, 딸아이가 울부짖던 그 목소리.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연대장이라는 계급도 20년 충성도 다 소용없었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체제가 제 가족을 지켜주지 않는다면 제가 직접 지켜내겠다고요. 설령 그게 조국을 등지는 길이라 해도 저는 아버지였으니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어떻게 군복을 벗고 강을 건너고 새로운 땅에 발을 디뎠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건 단순한 탈출기가 아닙니다. 한 남자가 체제와 가족 사이에서 내린 선택의 이야기입니다. 이 탈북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장림강은 두만강의 북쪽 지류입니다. 저는 그 강을 따라 이어진 철조망을 20년간 지켰습니다. 연대장이라는 직책은 겉으로 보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군부와 보안총국이 서로를 감시하는 구조 속에서 저는 늘 긴장해야 했죠. 누가 누구를 고발할지 모르는 세상. 동료가 적이 되고 친구가 밀고자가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도 전 버텼습니다. 아내와 딸이 있었으니까요. 평양은 아니어도 함경도 변방에서 안정적으로 살 수 있었고 배급도 나름 나왔습니다. 제 계급 덕분에 딸아이는 학교에서 괴롭힘도 덜 당했고요. 그런데 그날이 왔습니다. 2015년 4월 18일 새벽 5시 제 집 앞에 보안총국 차량이 멈춰 섰습니다. 노크 소리도 없이 문이 열리더니 두 명의 보안원이 들어왔어요. 동무부인 충성 점검 관련하여 동행해야겠소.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유도 혐의도 아무 설명 없이 아내를 데려갔어요. 딸아이가 울면서 매달렸지만 소용없었죠. 아빠, 엄마 어디가? 8살 딸아이의 울음소리가 새벽 공기를 찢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연대장이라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제 가족 하나 지킬 수 없는데. 차가 떠나간 뒤 저는 딸을 안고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내 계급은 가족을 지키는 방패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묶어두는 족쇄였구나. 조직이 원하면 언제든 내 가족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걸요. 그날부터 제 마음속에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충성과 의무 사이, 체제와 가족 사이 그 틈은 날이 갈수록 벌어졌습니다. 아내가 끌려간 뒤 저는 최대한 평온한 척해야 했습니다. 의심받으면 저까지 끌려가니까요. 매일 아침 군복을 입고 연대로 출근했습니다. 병사들을 점검하고 국경 순찰을 돌고 회의에 참석했죠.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듯 보였지만 속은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최강호를 다시 만났습니다.
최강호는 제 훈련소 동기였습니다. 함께 굶주렸고 함께 얻어맞았고 서로의 목숨을 구해준 사이였죠. 하지만 지금 그는 보안총국 중좌였고 저는 군부 연대장이었습니다. 처음 마주쳤을 때 우린 서로 눈만 마주쳤습니다. 말은 나누지 않았어요. 할 수 없었죠. 군부와 보안총국은 서로를 감시하는 사이니까요. 하지만 매주 진행되는 합동회의에서 우린 계속 만났습니다. 회의실 긴 탁자 양쪽 끝에 앉아 서로의 눈빛으로만 대화했죠. 그의 눈빛에도 피로가 묻어 있었습니다. 체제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 얼마나 많은 걸 포기해야 하는지 그도 알고 있었던 거죠. 어느 날 회의가 끝난 뒤 복도에서 스쳐 지나가며 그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호야, 버텨라. 그 짧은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됐는지 모릅니다. 이 지옥 같은 곳에 나를 이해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는 것. 그게 저를 버티게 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아내가 어디 있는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밤마다 딸아이가 엄마를 찾으며 울고 저는 아무 대답도 해줄 수 없었습니다. 아빠, 엄마 언제 와? 곧 올 거야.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도 모르니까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내의 소식은 여전히 없었고 저는 점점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제 휴대전화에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내일 새벽 3시 후문 뒤 창구. 최강호였습니다. 저는 딸을 이웃에 맡기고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최강호가 담배를 피우고 있었어요. 민호야, 내 아내 살아있다. 그 말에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어디? 청진 보안서. 근데 이틀 뒤 북부 변방 노동수용소로 이송된다. 뭐라고? 이송 경로를 알아냈어. 새벽 특정 시각에 북부 변방도로를 지나간다. 그때가 유일한 기회야. 최강호는 손에 든 종이를 제게 건넸습니다. 거기엔 이송 차량 번호, 출발 시각과 경유지, 검문소 위치가 적혀 있었어요. 이거 어떻게? 묻지 마, 그냥 받아. 근데 민호야, 이 정보는 언제든 바뀔 수 있어. 상부 지시 안 하면 경로가 완전히 달라진다. 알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강호야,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맙긴, 우린 동무잖아. 근데 민호야, 이거 실패하면 너도 나도 끝이야. 알고 있지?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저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틀 뒤 상부에서 갑작스러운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모든 이송 경로 변경. 즉시 시행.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최강호의 경고대로였어요. 저는 다시 최강호를 만나야 했습니다.
다음 날 밤 우린 다시 만났습니다. 최강호는 새로운 종이를 건넸어요. 경로가 바뀌었어. 이번엔 검문초를 경유한다. 거기서 30분 정도 멈춘다. 그게 내 기회야. 검문초면 보안 요원들이 있잖아. 내가 처리한다. 넌 그냥 아내만 데리고 나와. 저는 최강호의 눈을 봤습니다. 그의 눈빛엔 각오가 담겨 있었어요. 강호야, 넌 왜 이러는 거야? 너까지 위험해지잖아. 민호야, 나는 이미 오래전에 죽었어. 너 아니었으면 지금 숨도 못 쉬고 있어. 너도 살아있는 삶을 살아야지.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계획은 단순했습니다. 이송 차량이 검문초에 멈추는 30분, 그 짧은 틈을 노리는 것. 저는 민간 차량을 구했습니다. 연대장 신분으로 차량 배정을 요청하면 의심받으니 개인적으로 구해야 했죠. 오래된 승합차 한 대를 구했고 기름을 가득 채웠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딸아이를 깨웠습니다. 서영아, 일어나. 엄마 데리러 간다. 딸아이의 눈이 커졌습니다. 진짜? 엄마 만나? 그래. 근데 조용히 해야 해. 알았지? 딸은 고개를 끄덕이며 재빨리 옷을 입었습니다. 우린 집을 나와 차에 올랐어요. 검문초까지는 2시간 거리였습니다. 저는 산길을 따라 조심스럽게 차를 몰았죠. 도로엔 아무도 없었고 어둠만이 우릴 감쌌습니다. 검문초 500m 전방에서 저는 차를 숲속에 숨겼습니다. 엔진을 끄고 딸과 함께 숨을 죽이며 기다렸어요. 새벽 5시 50분. 저 멀리서 차량 한 대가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검은색 이송 차량. 번호판이 최강호가 알려준 것과 일치했어요. 차량이 검문초 앞에 멈춰 섰습니다. 잠시 뒤 최강호의 승용차도 도착했습니다. 그가 차에서 내려 보안 요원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중앙에서 파견 나왔소. 이송 서류 검토해야겠소. 보안 요원들이 최강호를 따라 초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운전수도 함께 들어가더니 이송 차량 주변이 텅 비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저는 딸의 손을 잡고 차량 쪽으로 뛰어갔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차량 뒷문을 열자 거기 아내가 있었습니다. 수갑이 채워진 채 초췌한 얼굴로 앉아 있었어요. 여보. 저는 재빨리 수갑을 풀었습니다. 연대장 시절 익힌 기술이었죠. 빨리 나와. 아내가 차에서 내리는 순간 검문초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거기서 들켰습니다. 뛰어. 저는 아내와 딸의 손을 잡고 숲속으로 달렸습니다. 뒤에서 호각 소리와 발소리가 쫓아왔어요. 멈춰라. 쏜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나무 기둥에 총알이 박히는 소리가 들렸죠. 저는 딸을 업고 아내의 손을 끌며 계속 달렸습니다. 차가 있는 곳까지 200m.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손전등 불빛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차에 도착한 순간 저는 아내와 딸을 뒷좌석에 태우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엎드려. 고개 들지 마. 차가 출발하자마자 검문초에서 차량 한 대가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보안총국 차량이었어요. 저는 정규 도로를 버렸습니다. 대신 사전에 파악해둔 산악도로로 차를 몰았죠. 비포장도로, 좁은 커브, 가파른 경사, 정상적인 차량이라면 절대 다닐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군 생활 20년간 이 지역 지형을 달달 외우고 있었어요. 어디로 가면 추격을 따돌릴 수 있는지 알고 있었죠. 차가 험한 돌길을 지나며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딸아이가 뒷좌석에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빠, 무서워. 괜찮아, 서영아. 곧 끝나. 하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추격 차량이 여전히 따라오고 있었거든요. 거리가 점점 좁혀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걱정 마. 내가 다 계획했어. 하지만 실제론 계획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냥 살기 위해 달릴 뿐이었죠. 산길은 점점 좁아졌고 양쪽엔 절벽이 펼쳐졌습니다. 한쪽은 깎아지른 산, 다른 쪽은 강으로 떨어지는 낭떠러지. 더 이상 갈 곳이 없었습니다. 앞쪽 길이 끊겼어요. 절벽 끝. 아래론 장림강이 어둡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차를 세웠습니다. 뒤에서 추격 차량도 멈춰섰고 보안 요원들이 차에서 내려 총을 겨눴어요. 한민호, 끝이다. 손 들고 나와. 저는 아내를 봤습니다. 그녀의 눈엔 공포와 절망이 가득했어요. 여보, 미안해. 하지만 그때 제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저 아래 강을 건너면 제3국이다. 저는 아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저 강 건너면 제3국이야. 중국도 아니고 우리도 아닌 곳. 거기까지만 가면 살 수 있어. 미쳤어. 저 물이 얼마나 차가운데? 서영이는 내가 업고 간다. 넌 내 손만 잡아. 보안 요원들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한민호, 마지막 경고다. 저는 딸을 업었습니다. 서영아, 눈 감아. 아빠 믿어. 저는 아내의 손을 잡고 절벽 아래로 뛰어내렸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온몸을 감쌌고 순간 무중력 상태가 됐어요. 그리고 쾅 물속으로 떨어졌습니다. 얼음장 같은 물이 온몸을 파고들었습니다. 4월인데도 장림강 물은 겨울만큼 차가웠어요. 딸아이가 제 등에 매달려 울음을 터뜨렸고 아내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걸어. 계속 걸어. 물은 허리까지 차올랐습니다. 강바닥 돌멩이가 발바닥을 찔렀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위쪽 절벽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총알이 물속으로 떨어지며 펑펑 소리를 냈죠. 돌아와. 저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앞만 보며 걸었어요. 물살이 세졌습니다. 발이 미끄러지고 중심을 잡기 힘들었죠. 한 번은 넘어질 뻔했지만 간신히 버텼습니다. 여보, 힘들어. 조금만, 조금만 더. 강 한가운데쯤 왔을 때 갑자기 물살이 거세지며 아내의 손이 제 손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여보. 아내가 물에 휩쓸려 떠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딸을 업은 채 아내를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손잡아. 간신히 아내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물살은 계속 우릴 밀어냈어요. 그때였습니다. 강 저편에서 손전등 불빛이 보였어요. 저기, 사람이다. 조성계 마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밧줄을 던져줬고 저는 그 밧줄을 붙잡았습니다. 당기세요. 사람들이 밧줄을 당기기 시작했고 우린 조금씩 강 저편으로 끌려갔어요. 마침내 발이 땅에 닿았습니다. 제3국 땅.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강을 건넌 순간 저는 그제야 뒤를 돌아봤습니다. 저편 절벽에 보안 요원들이 서 있었고 그들 사이에 최강호가 보였어요. 최강호는 무전기를 들고 뭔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손짓으로 알 수 있었어요. 그는 추격조를 엉뚱한 방향으로 돌려보내고 있었습니다. 수색조 상류 쪽으로 이동하라. 목표는 북쪽으로 도주한 것으로 보인다. 그의 거짓 지시 덕분에 보안 요원들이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습니다. 최강호는 잠시 강 건너편을 바라봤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그가 저를 보고 있다는 걸. 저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것밖에 할 수 없었어요. 최강호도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차에 올랐습니다. 그게 우리의 마지막 작별이었습니다. 조성계 마을 사람들이 우리를 작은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젖은 옷을 벗기고 마른 옷을 입혀주고 뜨거운 죽을 내어줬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죽 한 숟가락을 떠서 딸에게 먹였습니다. 딸아이는 떨리는 손으로 죽을 받아 먹으며 울었어요. 아빠, 우리 이제 괜찮아? 이제 괜찮아? 그날 밤 우린 그 작은 집에서 처음으로 평화롭게 잠들었습니다. 감시도 의심도 공포도 없는 잠. 며칠 뒤 브로커가 찾아왔습니다. 남쪽으로 가실 거죠? 네. 긴 여정이 될 겁니다. 각오하세요. 이미 각오했습니다. 우린 수주간의 이동 끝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표를 받고 탑승구를 지나며 저는 깨달았어요. 이제 제 선택으로 숨을 쉴 수 있구나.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딸아이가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아빠, 저기 구름 예뻐. 그래, 예쁘네. 저는 처음으로 웃었습니다. 대한민국. 처음 이 땅에 발을 디뎠을 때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말투도 문화도 사람들의 표정도 달랐어요. 조사 기간을 거쳐 정착 지원을 받았습니다. 작은 아파트를 배정받고 딸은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죠. 저는 연구기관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북부 경계 시스템 분석을 돕는 일이었어요. 제가 20년간 지켜온 그 국경선의 구조를 설명하는 일. 아이러니했습니다. 한때 지키던 걸 이젠 무너뜨리는 데 쓰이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아내는 작은 반찬 가게를 차렸습니다. 김치, 된장, 반찬을 팔며 조금씩 생활을 일궜죠. 여보, 오늘 손님이 많이 왔어. 김치가 맛있대. 그래, 다행이네. 딸 서영이는 학교에서 힘들어했습니다. 말투가 다르다고 북에서 왔다고 따돌림을 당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적응했습니다. 친구도 생기고 웃음도 되찾았어요. 어느 날 서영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나 커서 통일 관련 일하고 싶어. 북에 있는 사람들 돕고 싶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래, 좋은 꿈이네. 강변공원에 갑니다. 물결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있죠. 그날은 우리가 장림강을 건넌 날입니다. 저는 그날마다 최강호를 떠올립니다. 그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아직 살아있을까? 혹시 저 때문에 처벌받진 않았을까? 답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억합니다. 그가 저를 밀어 올려준 것을, 그 덕분에 제 가족이 살아남은 것을. 작년 가을 남해 바다 여행을 갔습니다. 파도가 밀려오는 백사장에서 딸아이가 뛰어놀고 아내가 웃으며 사진을 찍었어요. 저는 파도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왔구나. 안도감과 죄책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우린 자유를 얻었지만 그곳엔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갇혀 있으니까요. 딸아이가 달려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저기 섬 보여? 가보고 싶어. 그래, 나중에 가자. 저는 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제가 지킨 건 체제가 아니었습니다. 조국도 아니었어요. 제가 지킨 건 바로 이 손, 이 웃음, 이 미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짐합니다. 나는 기억할 것이다. 우리의 강물, 우리의 선택, 그리고 나를 밀어올린 우정을. 언젠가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닿기를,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더 자유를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경험해본 대한민국의 자유는 정말 감동입니다. 왜 그토록 자유를 지켜가는지 저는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여러분 감사합니다.